축구화에 미친 축구용품 리뷰어 축구는 장비빨입니다. 최근 백팔십 도 달라진 모습으로 출시하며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끌고 있는 축구화죠. 아디다스 프레데터 뮤테이터 이십 플러스, 강렬한 색상만큼이나 굉장히 강렬한 인상을 남겼는데요. 단도직입적으로 말하면 슈팅이나 킥을 할 때 장비빨을 받고 싶다 하는 분들에게 무조건 추천합니다. 그 이유를 직접 착용해본 후기와 함께 자세하게 알려드릴게요. 끝까지 봐주세요. 첫 번째는 착용감입니다. 지난 프레데터 일팔일구처럼 이번 축구화도 프라임 니트로 제작이 되었습니다. 니트 소재하면 편안한 착용감을 떠올릴 수 있습니다. 이번 프레데터 이십 플러스는 예전보다는 니트 소재가 견고하고 단단한 느낌입니다. 쉽게 말해 쭉쭉 잘 늘어난다기보다는 단단하게 조여주는 느낌이 강합니다. 그래서 신을 때 힘든 부분이 있기 때문에 같이 동봉되어 있는 신발 주걱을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신는 과정은 약간 힘들 수 있지만 신발이 딱 들어가면 상당히 견고하게 착 붙는 느낌입니다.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발이 신발 쪽으로 쑥 빨려 들어가는 느낌인 거죠. 어퍼가 유연한 편이기 때문에 발 모양에 맞게 감싸주는 느낌이 딱 편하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끈이 없는 laceless 축구화이기 때문에 정말로 축구화 발 사이에 이질감이 없이 발을 삼백육십 도로 감싸주는 그런 느낌이 정말 좋습니다. 발볼이 넓은 분들은 좀 힘들 수 있을 것 같네요. 프라임 니트로 만들어진 이 발목 카라 부분은 상당히 길이가 긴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니트 소재에다가 길이까지 길면 이 흐물흐물해지진 않을까 걱정을 했는데 뒤꿈치를 따라 올라가는 이 라인은 주변과는 달리 단단한 소재가 덧대어져 있어가지고 쉽게 변형되진 않습니다. 발목을 쭉 필 때 뒤꿈치가 받쳐지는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이렇게 뒤쪽이 접히는 증상이 있긴 하지만 뭐 크게 불편하진 않습니다. 프레데터 이십 플러스 축구화는 끈이 없기 때문에 끈 대신 니트가 발을 잡아줘야 하는데 견고한 니트 소재가 발을 적절한 힘으로 잡아준다는 느낌이 듭니다. 다음은 고무 돌기입니다. 이 부분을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정말 악마의 뿔 같은, 만지면 따가울 정도의 수많은 고무 돌기가 슈팅과 터치할 때 사용하는 모든 부분을 덮고 있기 때문에 실제로 어떤 효과가 있을지 궁금해하실 것 같습니다. 결론부터 말하자면 정말 효과 좋습니다. 마찰력이 정말 좋아요. 옆에서 보시면 뾰족한 고무 돌기가 모두 앞방향을 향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공을 찰 때 공이 날아와 앞에서 뒤방향으로 맞으면 공이 돌기에 찔리면서 공을 긁는 힘이 더 강해집니다. 거기다가 기본적으로 고무 소재의 끈끈함이 있기 때문에 한결 더 공의 스핀이 걸리게 됩니다. 그래서 프레데터가 강조하는 엄청난 감아차기, 스핀이 이 말로만 그런 것이 아니라 실제로 엄청난 효과를 가져오게 되는 것이죠. 특히 또 한 가지 놀라웠던 부분은 바로 드리블 할 때입니다. 모든 부위에 고무 돌기가 있다 보니까 드리블 할 때도 이 고무 돌기 때문에 공이 발에 착착 달라붙어요. 이건 정말 거짓말이 아니고 못 믿겠으면 매장 가서 한번 실험을 해보세요. 공이 드리블 할 때 정말 착착 감겨서 와, 이거 진짜 사기다 하는 생각이 들 정도예요. 미친 고무 돌기가 적용된 데몬 스킨, 저는 정말로 강추합니다. 다음은 outsole입니다. 프레데터 이십 플러스의 outsole 이름은 컨트롤 프레임입니다. 지난 컨트롤 프레임에 비하면 완전히 바뀌었다고 해도 될 정도예요. 일단은 분리형으로 사용이 되었는데요. 단순히 앞뒤로 나뉘었다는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보시면 outsole이 덮지 않는 면적이 상당히 넓어졌죠. 그만큼 두껍고 무거운 outsole이 덜 사용되면서 발바닥 움직임의 유연성을 증가시켰어요. 보시면 상당히 부드럽게 바닥이 움직이죠. 또한 스터드 모양을 보시면 동그란 것도 아닌 것이 그렇다고 네모난 것도 아닌 모양입니다. 이런 모양은 결국 다양한 효과를 모두 가진 스터드입니다. 각진 부분은 치고 나갈 때 힘을 줄 수가 있고 둥근 부분은 회전을 할 때 유용하게 사용이 됩니다. 따라서 어떤 움직임에도 평균 이상의 퍼포먼스를 내줄 수 있는 그런 스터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종합을 해보겠습니다. 이번 프레데터는 뮤테이터라는 이름으로 나왔습니다. 뮤테이터는 돌연변이를 일으키는 유전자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말 그대로 이놈은 돌연변이입니다. 이전 프레데터가 아무리 강력한 고무 돌기를 가지고 무지막지한 축구화로 출시가 되었다고 해도 이렇게 사방으로 가시가 돋친 섬뜩한 느낌의 돌연변이 축구화만큼 무섭진 않습니다. 다시 말해서 기존의 프레데터 축구화를 초월하는 그런 무자비한 돌연변이 축구화가 등장했다. 그래서 정말 개인적으로 기대했던 것만큼 좋은 축구화가 나온 것 같아서 많은 분들이 신어보고 테스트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가격은 삼십이만 구천 원이고요. 사이즈는 정 사이즈를 추천합니다. 무게는 이백오십 밀리미터 기준 이백십오 그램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이어지는 영상도 재밌게 봐주세요. 쟁발삭스도 많이 사랑해주세요.